현지 기자들이 선정한 2020 런던 베스트 11은 SON+케인 고정. 김대식 기자. 손흥민과 해리 케인은 현지 기자들이 보기에도 런던 최고의 선수들이었다. 2020년의 마지막을 앞두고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지 기자 4명은 24일 런던에 연고를 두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구단 선수들을 대상으로 베스트 11을 선정해 발표했다. 기자마다 의견이 달랐지만 손흥민과 케인에 대한 평가는 동일했다. 4명의 기자 모두 런던 베스트 11에서 손흥민과 케인을 제외하지 않았다. 그럴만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10골 -10도움 이상을 기록했으며 이번 시즌에는 11골로 EPL 득점왕 경쟁까지 펼치고 있다. 손흥민의 파트너인 케인은 9골 10도움으로 완전체 공격수로 거듭나고 있다. 이번 시즌 EPL에서 가장 공격 포인트가 많은 선수다. 게다가 두 선수의 호흡은 이번 시즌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14라운드까지 손흥민과 케인이 합작한 골은 무려 12골. 현재까지 32골을 함께한 두 선수는 5골만 추가하면 디디에 드록바와 프랭크 램파드를 넘어 EPL 듀오 최다골 1위로 올라서게 된다. 그에 비해 첼시와 아스널은 이번 시즌 내내 공격수 부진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 첼시에선 거금을 주고 데려온 티모 베르너가 확실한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다. 아스널도 믿었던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이 최악의 부진에 빠져 성적이 곤두박질치고 있다. 그래도 오바메양은 지난 시즌 활약상을 인정받아 2표를 받았다. 손흥민, 케인과 마찬가지로 몰표를 받은 선수는 메이슨 마운트와 리스 제임스였다. 램파드 감독 밑에서 빠르게 성장한 마운트는 이번 시즌 팀의 에이스 노릇을 맡고 있다. 공격 포인트는 많지 않지만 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도맡고 있는 마운트다. 제임스도 빠르게 성장해 첼시 수비의 한 축이 됐다. 나머지 포지션에서는 대부분 의견이 엇갈렸다. 중원에선 마운트와 함께 은골로 캉테, 데클란 라이스가 많은 표를 받았다. 제임스가 한자리를 차지한 수비진은 주로 커트 조우마, 부카요 사카, 토비 알더베이럴트로 꾸려졌다. 골키퍼 포지션은 모든 기자가 의견이 달랐다.